남아공에서도 매운 거 많이 잘 드시나요? 네. 된장찌개는 한국인 식탁에서는 김치와 더불어서 꼭 있어야 될 그런 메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항상 먹는 밥, 된장찌개, 김치 그런 거.
와 정체성을 보여주는 또 된장을 찌개.
Or maybe the native language is Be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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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la. Yeah, it's boiling, it's boiling. Yeah, exactly.
여기서 드시면 돼요. 아, 매일, 매일 드신다는데 약간 매콤한데 괜찮으세요?
Is it okay? Because it seems a bit spicy.
No.
괜찮아요.
Spicy enough. It's good. 오, it's very good.
굉장히 맛있습니다.
아, 매운 걸 진짜 잘 드시네요. 이렇게 해서 두부랑 같이 이렇게 으깨서 비벼 먹는데 그 맛이 소화가 안 되거나 그럴 때 속을 되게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 분들은 된장찌개 김치만 있으면 밥 한 그릇 뚝딱 <laughs> 먹죠.
네.